그럼 food up 해야 돼요?
아, food up 해야겠다.
Food up.
예.
저쪽 옵차.
저쪽은 7풀이에요.
아니요, 8풀이요. 8풀이요, 8풀.
이거 블라썸 형 내가 engage 5초 하면 들어온다. 디펜 디펜 디펜. 오케이, northwest northwest interrupt. Northwest northwest choke 쪽 5 4 3 2 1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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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아이고,
그거 있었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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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딜 다 털었어요 혹시?
네.
저는 안 털었어요.
고마워.
네, 빠져주세요. Choke 싸움하자 이건데.
Blazing on이요?
얘네 스킬 빠지면 디탱들 깊게 들어와 주세요.
얘네 지금 돌았어요. 스킬.
이거 해골 마커 쪽에 perma engage 볼게요. Perma engage 5 4 3 2 1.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요?
거기 어디에요?
가.
맵이?
바심 바심 바심.
온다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와요 들어와요. 빼요, 일단 빼요. South로 빼요. 디펜 했어요.
한 번 더 그냥 보면
콜러 heal up이 안 되네?
고마워.
얘네 들어와요. Choke 쪽 봐요. Choke 쪽. North 쪽 north로 와요. Come northwest come northwest north northwest.
콜러 다운 콜러 다운.
3 2 1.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Nice.
Nice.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으면 돼요.
아, 죄송합니다.
Chasing chasing chasing.
잘못 들었어요.
다 잡아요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으면 돼요.
여긴 길이 없는데. 뭐야, 그에머 그에머 베어포 데몬팽 아스트랄.
야, 쟤네 기어 엄청 세네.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Choke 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한 명 뒤에 도는 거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northwest로.
안돼 안돼.
Northwest로. Northwest로 여러분 바로바로 오셔야죠. West로 꼬리 두세요. West로. 절대 넓은 데서 우리 싸우면 안 되거든요.
예, 저희 purge가 없어. 저쪽 무법자인데.
아, purge 있어요. 저 라이커스예요.
와요.
네, 저 choke 넘어가 계세요, 여러분. Choke 넘어가서 노스 쪽에 계세요.
블라이트 요비. 블라이트 요비고 아스트랄 기사.
지금 쓰면 안 되죠?
레터.
North로 저 빠져 계세요. North로 빠져요. 더 빠져요. 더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저 위치 보세요. 저 위치 보세요. Inside 들어온 거 5, 4, 3, 2, inside on me, inside on me 들어온 거.
Nice.
Nice.
여러분 좋고 쭉 빠져요.
Nice.
왔던 길로 쭉 빠져요. 왔던 길로 쭉 빠져요. 뒤도 뭐야 전체 채팅 치지 마세요.
네, 하지 마세요, 스프링님.
네.
길드 이미지 깎아먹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South로 쭉 빠지실래요, 여러분? 입구 Choke 쪽 막아줘야죠, 여러분.
한번 봐도 돼요?
디펜분들 다 빠지면 안 되죠. Inside 3, inside 2, inside 1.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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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꾸 바로 빠져요. 자꾸 바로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이거 디펜분들 choke를 자꾸 열어주면 안 되고 막아줘야죠. 고속도로 하게 하면 안 되면 어떡해요. South로 오세요.
제가 막았어요.
방금 근데 저거는 거대 빨고 들어갔어요.
얘 빠지거든요. 제가 slow push.
뒤에 한 명 또 왔어요. 진호, 진호, 제이노, 제이노. Longbow 한 명 또 왔어요. Longbow.
저쪽 choke에 대기 중이에요.
Come west. 네.
여기 입구가 두 개라.
네, 대기, 대기. North east로. 계속 baiting하면 돼요, 우리는. Choke 쪽으로 baiting. Choke 쪽으로 baiting.
뒤에서 한 명씩.
Choke 쪽으로 baiting.
지금 뒤에 있어요. 우리 우리 들어왔어요.
Inside 3. Inside 1. On me, on me, on me, on me. Nice, 레터 잡았고.
Nice.
빠져요. 지연해주고, 지연해주고 빠져요.
막고 입구
오케이, nice 지연. Inside 큐떡. Inside 큐떡. 가중이 뒤로 좀 빠져주세요.
5초. 4초.
가중이 빠지셔야 돼요.
험마온.
오케이, north walk north walk north. Walk north west engage 5 4 3 2 1. West on me, west on me, west on me.
멀었다.
바로 빠져요, 바로 빠져요. 이 스킬 박았으면 빠져요. Good, good, good. Inside 큐떡. 오케이, hold, hold. Choke 쪽에서 hold. 벌리고 있어요. 안에 베어포 들어온 거 큐떡.
험마온.
오케이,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hoke 3, choke 2, choke 1. On me, on me.
박았고.
Nice. Full push, full push. 얘네 다 죽었어요. Full push, full push.
Nice.
Full push. 자, full inter 다 chasing하면 돼요.
저 하나.
일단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Inside on me 5 4 3 2 1. 한 마리, 한 마리. 쭉 빠져요. North로 쭉 빠져요. Astral 큐떡, astral 큐떡, astral 큐떡, astral 큐떡. 지연하고 있으니까, 지연 full로 땡기고 있으니까 astral 큐떡 줘요.
아씨, 아.
뒤에 mob 있어요. Mob 있어요.
괜찮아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와요, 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진정 있으니까 내려와요. 쭉 내려와요. 쭉 내려와요.
들어왔어요.
지연, 지연, 지연. Inside 지연, inside 지연.
뒤에 애들 났어요. 빠질게요.
진영 썼고 쭉 내려와요. 쭉 내려와.
쭉 가야 돼요. 쭉 가야 돼요. 이제 목 애들 풀려요.
아, blight.
쭉 내려와요. Inside on me.
뒤쪽 heal 안 되나요?
5, 4, 3, 2, 1. Inside on me, inside on me, inside on me. Astral 잡았고.
얘도 개피다. 한 명 더 개피.
Inside 큐떡 치면 돼. Inside 큐떡 치면 돼. Inside 큐떡 쳐.
아이고. Blight down.
네.
아니, Blazing down이요.
North로, north로.
Blazing down이에요.
예, north로 kiting. North 큐떡, 큐떡, 큐떡. 예, 어글 얘네한테 있어요. Inside 큐떡.
고마워.
계속 입구 막아요. South 쪽 5 4 3 2 1. South on me, south on me, south on me. 대박. 비클레, 비클레, 비클레. Nice. 다 터뜨려요.
Nice, nice, nice.
Chasing, chasing, chasing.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요. 진정 있는 사람만 들어가요. 진정 있는 사람만.
쟤도 잡을 수 있어.
위에 거 잡아요, 위에 거. 위에 catch, 위에 catch. <laughs> Nice.
뿅.
신님 조심. Nice.
아, 나 먹으면 안 된다.